네, 극한 성질. <clears throat> 이거 나중에 이제 연속 성질이랑 똑같아. 자, 극한 성질은 어떤 두 함수가 x가 a에 가까워질 때 수렴했다 라는 조건이 있으면 이 두 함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눈 식을 이렇게 각자의 극한값을 계산한 후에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도 상관이 없다. 이거 일단 이제 나중에 이게 연속 성질이랑 똑같아요. 자, 단 나눗셈을 할 때 분모가 영이 아니다라는 말이 반드시 있어야지만 된다. 이걸로 함정 많이 거니까 기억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 문제들 너희 쭉 풀고 있었는데 지금 내가 오십육 번부터 적어놨는데 그 앞에 모르는 게 있을까? 어떨까? 모르는 <clears throat> 가우스부터 얘기를 해줘야 되나? 삼십삼 번부터?
근데 저희 가우스 이런 거 안 했었죠?
왜 안 해? 했어.
했다고요?
응.
예.
삼십삼 번부터 해줄게.
안 하기 싫은데.
자, 가우스 연속에서도 계속 나오니까 이거 알아야 되는데, 자, limit 가우스 나오면 이 두 가지만 알면 돼. 자, x가 어떤 정수로 갈 때 하고 x가 무한대로 갈 때 하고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설명했어 이거. 자, 얘는 이제 <clears throat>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다른 값이 나옵니다. 자, 좌극한은 몇이 나오나요? n보다 조금 작은 값 넣는 거야. 여기서 n은 정수다. 자, n으로 써서 뭔지 모르는 거지? 예를 들어 이다. 그럼 이의 좌극한은 몇일까요? 이보다 조금 작은 값 넣는 거니까 일 점 구 이런 거 넣는 거라고 생각하라고 했어. 그럼 일이지, 이제. 그러니까 n보다 하나 작은 값 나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보다 큰 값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이 점 일 이런 거 들어간다 생각하면 된다 했고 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우극한은 n 나와요. 그래서 이 가우스 기호에서 이 안에 있는 식이 정수일 때는 좌극한, 우극한을 꼭 반드시 나눠서 계산해야 되고, 좌극한은 이 n보다 하나 작은 거, 우극한은 그냥 n 값으로 나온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무한대로 갈 때는 좀 상황이 다른데, 자, 이거는 그냥 x로 가도 무관하다 했어요. 무한대로 커질 때는 얘 어차피 x에 엄청나게 큰 숫자를 넣을 건데 이 가우스가 하는 역할이라고는 이 소수점 제거하는 것밖에 더 있어? 영하고 일 사이에 어떤 값을 빼는 것밖에 안 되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여기서 h는 영하고 일 사이 값을 빼는 거야. 아무리 커봐야 일보다 작은 값을 빼게 됩니다. 그죠? 그럼 얘 엄청나게 큰데 여기 옆에 빼기 영 점 몇 있는 게 의미가 있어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얘는 limit x 무한대 그냥 가우스, 그냥 가우스 없애고 x로 가도 무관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정수에 가까워질 때는 좌극한 우극한 나눠서 해야 되는데 무한대로 커질 때는 가우스 그냥 무시하고 계산해도 된다. <clears throat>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clears throat> 가우스 문제는 어려울 게 없어요. 그럼 삼십삼 번 풀어줘야 돼? 자, limit x가 일로 가는데 우극한이래. 그럼 x 마이너스 이에 가우스 씌웠단 말이야. 그럼 일보다 조금 큰 값이니까 그냥 이런 값 넣었다고 해. 일 점 일 넣었어 라고 생각해봐. 그럼 몇이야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영 점 구네. 그치? 그럼 몇이라고 해야 돼?
영. 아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야 된다. 자, 가우스라는 뜻이 뭐냐면 이 숫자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 그러니까 얘 어디 있냐면 지금 마이너스 영 점 구면 여기 있어. 얘보다 왼쪽에 있는 가장 큰 정수 쓰는 거야.
음.
어? 그래서 음수일 때는 약간 올림하는 것처럼 보이고 양수일 때는 버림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했다. 근데 정확하게 그 뜻은 아니야 원래. 그러니까 얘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를 쓰는 거야. 얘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다 계산 가능하지 않을까? 자, 이번에는 일보다 조금 작은 값 넣는 거니까 영 점 구를 넣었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어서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얘는 계산이 일 점 일 될 거고 일이겠죠? 자, 밑에는 절대값이니까 이거 할 수 있지 않, 않나요? 자, 삼보다 큰 값 넣었으니까 이거 그냥 빠져나옵니다. 그냥 빠져나오니까 약분돼서 이만 남겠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삼의 좌극한. 그럼 얘가 음수니까 얘는 빠져나올 때 음수 붙어서 나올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이렇게. 그래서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거 네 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쌤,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음. 삼십구 번은 패스해도 되나? 어쩌나.
선생님, 삼십칠 번이요. 저게 따로 분리해서 쓸 수 있잖아요. lim 엑스 일의 좌극한에 가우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을요.
음.
근데 x, 그러니까 그러면 한 마이너스 한 영 점, 아니 한 영 점 구구 x에 넣으면 되잖아요.
그냥 영 점 구.
그쵸? 그러면은 저기 가우스 상에서는 마이너스 영 점 몇몇 몇이니까
마이너스 영 점 일.
그쵸? 마이 네?
마이너스 영 점 일.
아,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 정수니까, 최대 정수니까.
아, 뭔 소리야. 여기 영 점 구 넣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네.
어? 그러면 이거잖아.
네.
여기에 가우스 씌운 게 아니고 여기에 가우스 씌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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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네.
그럼 얘가 몇인지부터 계산해야지.
그러면
아직 가우스랑 관계없어.
제가 몇일까?
그럼 일 아니야? 일?
네.
영 근처 값.
네.
그럼 가우스 일인데 일보다 커, 작아?
네.
조금 작지, 아니, 크, 크네요?
네.
뭔 말이냐면 이렇게 생겼잖아.
아, 네. 일보다 조금 커요.
그러니까 일, 여기 요런 값 넣으니까 일보다 살짝 크네, 그지?
네. 아, understand.
그럼 일이겠네?
I know. Okay. 삼십팔 번은 이게 그 꼭지점 좌표가 삼이라는 거죠?
음.
최대값이 사일 때. 그러면은 이거를
자, 오십육 번 이거 설명하려고 적어놓은 건데 얘부터 할게. 얘를 지워야 돼가지고. 자, 이거 합성함수 극한 연습을 잘 해야 되는데 여기 극한에서 너희가 제일 어려워할 만한 게 합성함수 극한이야. 일단 지금 이거는 그냥 극한이니까 바로 알 수 있지.
아,
이의 좌극한 몇입니까?
왜
이보다 조금 작은 값 일이네요, 그죠?
일.
그냥 그냥 일 하시면 되겠고. 자, 이게 문제인데 이거 계산할 때 이렇게 하는 게 편하다고 그랬지. x 쓰고 먼저 들어가는 함수 쓰고 나중에 들어가는 함수 쓴다, 이렇게.
음.
그런 다음에 일의 우극한 자, 그럼 x에다 일보다 큰 값을 여기 지엑스에 넣어야 돼. 그럼 일보다 큰 값을 여기다 넣었다.
일.
그럼 일인데, 일이긴 한데 요 점의 y좌표가 일보다 조금 작지, 아래 있지, 그지?
보다 좀 작아요. 마이너스.
그럼 일보다 조금 작아요 라는 뜻으로 여기 마이너스 표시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결과를 이제 f에 넣습니다. 그럼 일보다 조금 작은 값 넣으면 영이죠, 영. 영에 가까운 값이지, 영은 아니지만. 끝이네.
네.
그래서 이거 합성함수 극한할 때 이 중간에 얘 적을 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꼭 적어야 됐던 거 기억해서 계산하셔야 되고.
답지를 읽는 거 어떻게 읽고 어떻게 시작할 뻔했어.
사장님 멸망도
응. 왜 나한테만 안 돼?
자, 그 다음 유형 구 번은 이제 그냥 대입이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유형 십 번부터가 또 어렵겠죠, 아마도.
내가 좋아.
어려울 만한 것만 먼저 풀어줄게.
어,
그만하고 싶다.
자, 이런 식을 가지고 이런 식 계산을 하래. 자, 일반 기본적으로 극한값 계산 물어보면 이 알려준 식을 여기서 만드는 게 풀이 방법이야. 기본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그럼 이 식을 여기서 이제 만들, 여기서 이 식을 만들려면 에프엑스 밑에 x가 있어야 되지.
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분자 분모를 x로 나눠주면 되지 않을까?
반대
그러니까 여기도 x 나누고 여기도 x 나눠서 이렇게 식을 정리하면 어떨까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은 몇으로 수렴한 값이야?
오로.
오로 수렴하는 애요. 그 다음 여기는요?
응.
영어로 들어가야 돼.
여기까지 나네. 이제 드디어 영입니다. 뭐 이렇게 계속 뿌려?
한 번 했어요. 지금 몇 번째 지금. 아,
두 번째인데?
자, 그래서 여기 영이고요.
그럼 내가 하고
자, 얘는 오고요.
싶어. 너 때문에.
기침하잖아. 아, 상태 안 좋다는데.
미안해요.
아니야?
진짜 너무해.
자, 영 플러스 오 해서 답은 몇이야?
뭐 데려다 보고 코로나 걸리면 두.
마이너스 일입니다.
수습이 욕먹으라고 뿌린 거.
여덟 개.
아,
이게 저세요?
제가 재분해력표 다 하면서 산다니까요. 모든 애들한테 다. 그러면 제 삶은 얼마나 불안, 불행하겠어요.
그게 다 사랑받는 거야, 수빈아.
아, 마이너스.
봐봐, 이게 학교폭력이라고요.
선생님 칠십구 번 아닌가요?
이, 저 괴롭히면서 학폭을 왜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신은정이.
뭔가 희열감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구멍 뚫어놨는데 알고 계셨어요?
와, 저 이거 봐요. 수빈이 진짜
아, 내가 뚫은 게 아니라 이미 구멍이 뚫려 있어서 한번 넣어봤는데 꽂힌 거야.
점점점.
여기 누구한테
선생님도
자, 이거 보세요, 이거.
했어요? 여기 혜원이한테 했지 않았나 아까?
자, 일단 아니야, 혜원이 거기 안 하죠. 자, 여기 엑스 마이너스 a인데 얘 치환해야 돼, 먼저.
아비.
엑스 마이너스 a를 t로 치환하면 이 극한은 이제 t분의 에프티로 바뀔 거고, t는 몇에 가까워지니 이제?
T.
B는 A에 가까워요.
x가 a에 가까워지니까 t는 영에 가까워지죠?
영으로 가까워지죠.
그래서 이런 식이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저 칠십이 번이랑 같은 문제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질문한 거 보면 똑같아, 칠십이 번이랑. 자, 얘 x 영으로 간다 이제. 그래서 지금 이거 똑같은 거 맞춘 거야 내가.
음.
자, 이렇게 생긴 거 물어봤거든요. 뭐 똑같네요. 뭐 하면 돼 이제?
그럼 나누면 되죠.
분자 분모를 x로 나누면 돼요. 그래서 나눠주면 삼 엑스 x분의 사 에프엑스 이 x분의 삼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가 x가 영으로 간다인데 뭐 여기가 t, t, t든 x, x, x든 상관없죠? 똑같이 다 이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다 이로 보면 되고, 그럼 여기 x 영 넣으면 얘는 영이고 여기 이 들어가는데 앞에 사 있어서 팔, 얘는 이 숫자니까 적어 주셔야 되고, 여기도 이 넣으면 이, 삼은 육 이렇게 되네요.
는 일. 아, 이거예요?
일이 답이 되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예요? 끝?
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유형 십이 번을 이제 또 어려워할 텐데, 자, 이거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무한대로 간다. 그리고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거는 일에 가까워진대. 그럴 때 f분의 f 플러스 g 이걸 구하시오. 이게 질문인데, 자, 정석풀이도 있고 빠른, 조금 빠른 풀이도 있고 그냥 제일 야매로 푸는 풀이도 있고 좀 많거든?
미안해.
정석풀이는 뭐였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H로.
얘를 이제 새로운 어떤 함수로 치환해서 푸는 게
에이치엑스로 두고.
저 이거 다음 시간에 풀어요.
정석풀이다.
수학 시간에. 쌤이 저보고 맨날 발표시켜가지고.
그럼 정석풀이로 해야겠지, 학교에서 풀으려고 하면, 그지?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정리해야 돼?
그래서 지엑스는
F는 아는 애야, G를 모르는 애지. 그래서 G를 F랑 H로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G는으로 쓰면 뭐라고 써야 돼?
G는 F
F 마이너스 H 이렇게 써야겠지. 얘는 얘입니다. 식 정리하면 얘랑 얘 자리 바꾸면, 맞아? 그래서 이제 이 결과를 여기다 이제 갖다 넣고 식 정리하면 답 나오거든요. 어떻게 되나요?
limit F분의 F
자, F분의 이에프 마이너스 H 이렇게 정리돼. 이 G 자리에 갖다 놓으면. 자, 그 다음 이제 어떻게 하냐? F는 무한대로 가는 애였고 H는 어디로 가는 애야?
일로
limit H는 일로 가는 애야. 그러니까 지금 무한대 무한대 일입니다.
네.
그럼 식을 어떻게 처리해야지 답이 나오는 거야?
무한대로 나눠야 돼.
음, 무한대로 나눠야 돼. F로 나눕니다. 그래서 F로 나눠주면 일, 의미가 없긴 한데 그냥 쓸게. 자, F분의 H. 자, 이렇게 지금 쓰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쓴 게 더 나아 보여가지고 잠깐 고민했어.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그냥 이렇게 똑같은 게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처리하는 게 일반적이야. 자, 그럼 얘는 일하고 이고 이게 몇일까?
영이요.
영이지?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네.
답은 몇이에요? 이 이렇게 되고요.
이.
음, 조금 더 빠른 풀이는 뭐냐? 조금 더 빠른 풀이는 너희가 이거를 알아야 돼. 무한대 빼기, 자, 얘가 무한대인 건 알잖아 우리 지금, 그지?
네.
그럼 옆에가 어떤 형태여야 수렴할 수 있을까?
무한대보다 조금
당연히 무한대여야지 수렴할 거 아니야. 이게 그냥 어떤 숫자면 수렴할 수 있어?
그러네.
안 되지?
아니요.
네.
그러니까 이거 무한대 빼기 무한대여야 되니까 지엑스도 무한대로 가는 애라는 얘기야. 그럼 둘 다 무한대로 가는 애인데, 그럼 무한대 빼기 무한대 수렴 조건이 뭔지도 아셔야 돼요.
아! 설마.
당연히 최고차 같아야 돼.
최고장.
차수 같아야 돼. 그러니까 얘 최고차, 얘 최고차 같아야 돼요.
네.
그리고 차수만 같아서는 되냐? 그게 안 되고 뭐도 같다고 했냐면 최고차항의 계수도 같아야지 수렴할 수 있다고 했어요.
계속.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일 엑스 제곱이면 얘도 일 엑스 제곱인 거야.
아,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똑같으니까 바로 답 나와 여기서.
맞다.
최고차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최고차항의 계수비니까 계수비 하면 일분의 이에서 그냥 이로 바로 답 나옵니다.
그냥 훨씬 빨리 나가네. 이거
오케이? 그리고 가장 야매는 뭐냐면 그냥 무한대 가도록 내가 식을 그냥 하나 선택하면 돼.
그쵸.
에프엑스를 어떻게 써도 돼?
X제곱.
그냥 x로 써.
어?
x 무한대 가면 무한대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지엑스 뭐라고 쓰면 돼?
씨엑스로
X 마이너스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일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에서 얘 빼면 그냥 일 되지.
그쵸.
그래서 얘네들 여기 넣고 푸는 게 가장 야매해요.
확실히 야매긴 하네. X 마이너스 X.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근데 이제 이 의미만 맞도록 식은 내 아무렇게나 정해도 상관없어. 근데 이 두 번째 풀이 이, <clears throat> 이 내용 알고 계시길 저는 바랍니다.
쌤,
이 야매까지는 좀 별로고 두 번째 풀이는 좀 정확하게 이해하시길 바래요. 알겠죠?
제가 부탁 하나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어?
오십오 분에 끝내주십사 하는 버스 타러 가요.
버스?
네.
응, 그때 가서 얘기 다시 하자.
어제 두 개 남았잖아요.
자, 구십이 번.
네,
이거는, 이건 할 수 있지?
어렵다, 이거.
할 수 있죠.
뭐, 구십이 더 쉬운데, 그지?
그만해요.
여기는 너희가 해, 그러면.
에? 십사도 너무 쉬운데?
십사도 쉬우니까 너희가 하세요.
네, 제가 하면.